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잠언 16번째 시간입니다. 16장. 계획은 사람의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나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왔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그 동기들을 여호와는 감찰하시느니라. 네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계획들이 이루어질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자신을 위하여 하시느니라. 악인들까지도 그들의 재앙의 날을 대비하느니라. 여호와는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미워하시나니 이것을 명심하라. 그들은 징벌을 면치 못하리라. 죄는 사랑과 신앙심을 통하여 속죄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 사람은 악을 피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여호와께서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라도 정직하게 버는 것이 부정하게 버는 많은 소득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계시가 왕의 입술에 있으니 재판에서 그 입이 그릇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일하는 곳에서의 정직함에 신경을 쓰시니라. 여러분의 사업은 다 그 지으신 것이니라. God cares about the honest in the working place. Your business is His business. 왕들은 악을 행하는 것을 미워하나니 이는 그 보좌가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왕들은 의로운 말을 하는 것을 기뻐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귀하게 여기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메신저이나 지혜로운 사람은 왕의 진노를 달랠 것이니라. 왕의 용모가 밝으면 생명이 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훨씬 유익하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도 더욱 나으니라. 정직한 사람의 정도는 악을 피하는 것이라. 그의 길을 지키는 자는 그의 생명을 보존하느니라.
자만심은 파멸로 이끌고 거만한 마음은 멸망으로 이끄느니라. 자기를 낮추는 자와 함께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것이 거만한 자와 함께하여 약탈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누구나 번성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자는 식견이 있다고 존경되고 품위 있는 말은 말하는 자의 명성을 더하느니라. 깨달음을 가진 자에게는 그 깨달음이 생명의 원천이 되나 미련한 자들은 그 미련함으로 벌을 받느니라. 지혜로운 자들은 센스 있는 말을 하고 그들이 말을 할 때마다 그들의 명성을 더하느니라. 품위 있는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몸에 양약이 되느니라. 가끔 어떤 길은 사람에게 옳은 길로 보이기도 하나 그 길의 끝은 죽음으로 이끌기도 하느니라. 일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일하나니 그의 배고픔은 그가 일하도록 요구하기 때문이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의 말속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비뚤어진 사람은 불화를 일으키고 수다스러운 사람은 가까운 친구들을 이간시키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의 옷을 꿰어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하느니라. 윙크하는 자는 심술궂은 일을 도모하고 입술을 꼭 무는 자는 악한 일을 도모하느니라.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이라. 그것은 의로운 인성께서 얻어지느니라. 인내심 있는 자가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속으로 화를 조절한 자가 하나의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제비를 가방에 넣고 뽑으나 최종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느니라. 아멘.